간에 그막 튕
한 개,
이게 안
한 개,
하이.
아, 아이고.
아,
어이구.
어이.
뭘 조심해.
앉아, 한 개.
아이고,
어이,
럭키 럭키.
저런 얘기들이야.
어, 재영아. 어. 어, 아이고, 고맙대, 재영아.
쳐다보고 있어야 돼.
여보.
나이스. 바운드 바운드래.
나이스 나이스. 좋고.
아이고,
예.
나이스.
너무 커.
넘었다 넘었다.
토스 바꾸는데.
어.
아이고.
오.
아,
잘했다.
아, 좋아, 아, 좋다.
나이스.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아,
내가 두 번 치고 싶은데.
앞으로. 네트 쳤을 건데.
나이스.
오.
나이스.
아이고. 바로 넘겨 그냥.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체격이 체격의 차이가 많이 나네.
차봐야 그만이지만.
아, 좋아.
그래도 일부러 안 봐야지.
어, 좋아.
어이, 뛰어! 아이씨, 뭐, 뭐다 빨리 많이 했는데 두 바빠.
또 한 번 더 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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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나는 헤딩하는 소리 안 뛰래, 뛰라 그랬지.
나이스. 뛰어 뛰어 뛰어.
아이고, 바운드 되나? 아이고.
아이고 씨. 왜 들어간대?
아, 너무.
야, 어슬픈 수비하니. 난 저는 뒷동맨들 둘이야.
원래 세번 진짜.
<laughs>
이거도 오죠.
세상에 마음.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이구야. 바운드래. 나이스.
아, 너무 재밌었다니!
오,
나 어이 좋아. 우리도 신나.
뛰어가.
안 넘었나?
어,
어서, 나이스.
좋았어.
오, 좋아.
자, 바로.
셔.
좋아.
뛰어!
아이고, 아이고.
아유,
네.
나이스.
아, 다 걸어주셔야 되는데.
아, 좋아, 좋아.
뭐?
아, 잘 쳤다.
공이 막 많이 튀니까.
아이,
아, 나이스. 아, 씨. 그러니까 공이.
어우.
이기면 돼. 어차피 내 서브권이 우리잖아.
왼발이다.
뭐 내가 니하고 똑같은 줄 알아.
아, 좋아.
아, 이거.
<laughs> 저 짜증나지.
아니, 네트 안 맞, 네트 맞은, 네트 맞는 바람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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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쪽, 뒤쪽.
우리는 발을 크지 뒤뚱뒤뚱 안 그래.
바로, 바로.
나이스, 나이스, 그래. 잘했어, 잘했어. 하면 더 먹으면 돼. 넘었다.
야.
됐다.
아이고, 바로. 오, 가비, 가비, 가비.
뭐 그게 서브 뭐 좋노? 딱 맞다마는.
아, 가비.
끝났어.
아, 와, 와, 타격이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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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받았어. 잘 받았어.
뛰어! 차, 차, 차! 넘어, 그렇지! 잘했어! 현학이 하나 살렸다.
됐다. 공격.
또 걸린다.
나는 안 될 서브야.
쫄기는.
오,
네.
야, 우리 끝내면 돼.
종호야, 무조건 니한테 간다.
어!
나이스.
어, 됐어, 됐어.
어, 미안, 미안.
우리 잡아야 돼. 불안, 불안. 야, 찬스, 찬스. 어.
깜짝 놀랐지? 그런 줄 알고.
받아!
어!
말, 말, 말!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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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노, 노, 노!
몸이.
뭘, 뭘,
몸, 몸, 몸.
오.
몸, 몸 끝났어.
뭐, 뭐, 야, 아, 몸이.
몸이라고 얘기하자.
몸 맞았다고요, body, body.
수비 끝났어.
나는 뭐 심판이 뭐 계속 하라 했고 했는데 뭐.
수부도가 화났어, 화났어 이제.
뭐, 공 지나가는데 한 시간인데 발 들렁 들고. 다 심판 때문에 오겠지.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이거구만.
나이스.
아이고 씨.
바로. 어, 좋아.
아.
나이스입니다.
바운드, 바운드.
어디지? 나이스. 아이고, 미스.
나이스.
바운드. 오.
아까 충분히.
너무 티가 너무 나. 어이구, 공이 오다가 많아.
앞에만 봤다. 이번에 또 앞에 가니까 못 봤는데.
나이스, 나이스. 잘 뛰었잖아, 씨.
마이 마이.
바로, 바로. 아유. 어, 어, 어. 와, 살았다.
나이스. 됐어. 나이스 나이스.
오, 바운드 못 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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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오른발 항상이 되네.
머리, 머리.
아, 너무 낮다.
너무 완전.
아, 길다. 아, 딱 맞아.
초구도 이제는 흥아 부여처럼 길다 이래서 딱 맞네.
잠깐만.
딱 맞아.
아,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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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없다, 없다. 나이스. 어우, 이 토스 많아. 나이스.
나이스!
아우.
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 내가
뭐, 뭐 나오지야?
저, 저, 저 라인
하던 대로 해야 돼.
계속 들어, 완전 맞았어.
찍었는데, 야.
나이스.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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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이씨. 나이스. 맞아.
오, 씨.
오우 씨.
화났어, 화났어.
입 맞아. 입 맞아.
아, 나이스입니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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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야, 깃발치기 있나?
오, 아, 오, 이오는
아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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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힘 다 뺀다.
허리야, 허리야.
아유 나이스.
나이스.
이제 안 받아.
아우 씨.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집중력이 너무 좋아.
나이스.
아우 씨.
오. 완전 된다.
됐어, 됐어. 나이스.
아, 좋아요.
아유 나이스. 나이스.
야, 오늘 다들 잘하신다. 다들 잘해.
아, 그렇지.
아유, 이건 뭐.
맞아.
나이스 나이스.
아우.
나이스, 나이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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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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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수비적으로 완전 뭐.
이야.
너무 보자.
아주. 아, 너무 뒤로 간다.
아, 너무 힘들네.
너무 뭐 바운드 예상을 못하네. 나이스.
아우 나이스.
어, 저, 저, 저.
아 나이스 수비.
앞에만 봐, 앞에, 앞에, 앞에만. 나이.
아우.
나이스, 나이스.
나가.
어이구.
나이스.
아, 좋아.
아이고.
됐어.
바로 바로.
됐어.
Nice nice nice.
됐어. 아우, 아우, 아우. 아우, 다행이다.
어, 화이팅. 어, 키로 왔나 보다.
오, 이거 뭐, 이거 뭐야?
나이스, 나이스.
치킨이 왔다고?
Nice.
나이스. 오.
아 나이스 나이스.
예, 사장님 이쪽에.
그대로 들어가요. 그래도 형님도 받으러
사장님 이쪽으로 주세요. 사장님 이쪽이요.
어, 왜 이거 자꾸 되지?
아
세 개 나왔어, 세 개 나왔어.
네, 이쪽으로 주세요.
뭐야?
뭐, 중간에 하다가 뭐 얘기가
못하니요.
아야.
있어.
나갔다네. 세 개를 나갔다네.
대기 아 나갔으니까 안 되지.
삼 나갔으니까.
넓은데. 마이, 마이, 마이.
희한해 바운드가 지금.
아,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어렵게 어렵게 한 명 나간다.
나이스.
아유 씨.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마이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오른발 역시 좋아요.
나이스가 짧아, 짧아.
아이고.
동화는 오십 대고 나는 사십 대이가.
자, 해봐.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는 앞에 이분들이 보면
아, 왜 들어왔는데 나갔다 그냥.
완전 완전 잘했어.
바로.
어, 좋아.
어디야?
아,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오.
우와, 넘었다.
아이,
좀 쉬다가.
사점내기네. 나이스.
아씨.
노매나. 기다리지 말고 그만 그냥 잡아.
야.
아, 이거 이거. 미스 미스.
진짜 진짜 바빠지는 게 맞다.
바로. 아우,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따, 연 살았잖아.
잘했어, 잘했어.
연 살았어.
살았어.
잘했어, 잘했어.
하나만 먹으면 돼. 하나. 하나만 먹으면 돼.
야, 리시브.
아, 맞네. 진짜 들 수가 있구나.
하나만.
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
그치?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맞아. 들 수가 있네. 오, 됐어.
주소.
가자.
나이스. 야.
자.
좋다.
아, 어!
오! 오! 와, 몸이 했는데, 씨.
몸을 했잖아.
하라고.
아니 얘기했다고.
아, 몸이라 그랬다고.
액션을 한번 했는데 뭐 했는데 자꾸 하잖아.
심판이 부르
심판 크게 해줘 크게.
이시는데 어떻게 먹어? 심판이 우리가 또 심판이 떠들 수가 있나?
좋아.
아이 아이 아이.
자, 나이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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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고. 나이스. 아, 좋아.
너무 멀리 가.
벗어나면 안 돼, 경기장.
좋아.
아이! 미안, 미안, 미안.
어우, 눈이 왜 자꾸 심심해지지?
어, 미안, 미안, 미안.
노아이래 노아. 사십 대 넘으면 노아이다.
나이스.
저 뭐 저래노?
아, 미끄러져 그래.
나이스. 오.
오,
아, 아깝다.
이거 왜 안 돼?
오, 아깝다. 으쌰! 나이스. 야.
맞아, 맞아.
살짝.
나이스.
아이, 미안, 미안, 미안.
좋다.
아이고, 알지.
아하, 좋아요, 좋아요.
자, 어서.
아. 야, 진짜 시끄러워.
끝나는 건 알겠지?
저거는 뭐.
아, 아깝다.
바로 때려라.
안 돼. 그렇지.
원 차이.
오, 오.
아우. 어, 됐어.
야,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나 미치겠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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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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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러면 이겨야 되지 뭐.
야, 끊겼어.
럭키다, 럭키.
와, 이거 진짜.
럭키다, 럭키. 하이볼.
했는데, 아니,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허리야.